예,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이제 컴포즈를 공부를 하다보면요. 그렇죠. 컴포즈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어떤 모델링을 하는 프로그램은 아니죠. 그렇죠? 외부 3D CAD 프로그램, 다시 말하면 카티아나 솔리드웍스 같은, 그렇죠. 인벤트나 NX 같은 3D CAD 프로그램에서 만든 3D 모델링 자료를 가져와서, 그 다음에 이제 그걸 가지고 애니메이션을 구현한다든지, 각종 BOM 또는, 그렇죠. 뷰를 만든다든지, 이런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죠? 저장을 하겠죠. 제가 생각에는 여는 작업도 물론 중요하지만은, 그에 못지 않게 저장하는 작업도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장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가지 유형이 있는데요. 실제로 컴포즈에서 솔리드웍스 컴포즈든 3DVR 컴포즈든 똑같습니다. 파일 유형은, 디폴트 파일 유형은 smg 파일입니다. .smg로 저장이 된다는 얘기죠. 이 smg 파일 안에는 그죠 액트의 모든 속성이라든지 액트의 어떤 지오메트리, 다시 말하면 뭐, 그렇죠. 외관 정보 같은 게다 들어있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뷰, 애니메이션 정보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포함된 단일 파일입니다. 이 smg 파일 안에는 실제로 이제 나중에 우리가 확장자를 rar를 바꾼 다음에 winrar라는 프로그램을 설치하셔가지고 압축을 풀어보시면요. 그 안에는 하나의 파일이 들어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개의 파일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smg 파일 안에는 smg.xml 파일, s m g 지오메트리 파일, sim 파일, v i e 파일 같은 여러 개의 파일들이 같이 뭉뚱거려 있는 하나의 통합 파일입니다, 이거는. 그러니까, 일종의 지파 파일, 아카이브 파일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안에는 구조를 정의하는 xml 파일 뿐만 아니라 각종 액터의 어떤 저작 정보들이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나의 싱글 파일, 모노리틱 파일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실제로 한번 해보죠. 컴포즈에서요, 레이저 프린트 SMG 파일을 한번 열어보시기 바랍니다. 파일 열기 하셔가지고요. 어디지죠? 예. 여러분, 그, 안에 들어있죠? 프랙티스 파일에 보시면, 오픈 옵션에 보시면 여기 들어있을 겁니다. 여기, 레이저 프린트.smg. 혹시나 확장자가 점 .smg가 안 보이는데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폴드 옵션에 들어가 보시죠. 제어판에 폴드 옵션이 있죠. 들어오면 여기 보기 한 눌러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기 보시면 알려진 파일 형식의 확장자 숨기기가 체크되어 있으면 혹시나 안 보일 수 있습니다. 체크해제하면 정상적으로 보일 겁니다. 한번 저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해보죠. 어, 저장을 예. 엉뚱한 데 해놓으면 또 제가 찾기 힘드니까 제가 강했던 곳에 저장을 하겠습니다. 자, 폴드 하나 만들죠. 자, SMG 파일자라고 이렇게 폴드 하나 만들고 그 안에다가 레이저 프린트 점 SMG라고 저장하겠습니다 저장하면서 그런 거 아시죠? 뭐 이런 게 이제 중요한 파일이다 그러면 비밀보호 같은 것을 거실 수도 있습니다. 각종 서면 파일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보안 시큐리티를 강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뭐 개인적으로 하는 파일이라고 그러면 그런 거 아시냐고 써도 되겠죠. 자 저장하겠습니다. 그렇죠? 자, 병영상을 저장할 수 있습니까? 예, 누르겠습니다. 자, 그러면, 간단하게 저장을 해버렸어요. 그렇죠? 그러면, 우리 이렇게 할까 뷰도 하나 만들어보죠. 지우고요. 일단 이 상태에서, 아직 뷰 만드는 작업은 배우지 않으셨는데, 그냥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뷰생성하기 컨트롤 e 키 누르면 뷰가 하나 생성됐죠? 그 다음에 약간 돌려볼까요? 그 다음에 새로운 뷰도 하나 만들고요. 그렇죠? 자, 애니, 요거 누르시면 애니메이션 모드로 바뀌죠? 지금 배경이 이렇게 보이는 이유는, 예, 제가, 환경 설정이 초기화 안 돼서 그렇습니다. 아마, 현재 문서 속성이니까요. 속성에서, 현재 문서 속성의 배경 이미지가 아마 체크되 있었던 모양입니다. 자, 이두 개의 비를 가지고요. 애니메이션 모드도 한번 만들어볼까요? 드래그해서 1번, 끌어다가 2, 아, 2초, 갖다 놓으면 1초에서 2초로 자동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뷰 만들었습니다. 그렇죠? 자, 콜라보레이션, 뭐, 이런 것도 할 수도 있겠죠. 저작에서 간단하게 뭐, 백터 이미지라든지 또는 라벨이라든지 이런 정보를 기입할 수도 있을 겁니다. 음, 직경은 좀 그런가요? 길이. 자, 간단하게 하나 넣고요. 또 하나 넣습니다. 됐죠? 자, 이렇게 하셔가지고, 어, 모든 뷰를 한번 업데이트 하겠습니다. 이 뷰도 한번 업데이트 할까요? 예, 그렇게 하셔가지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아, 이 부분은 자, 원래대로 여쭤 좀해 놓고요. 비 업데이트 하죠. 그래야지 이게 애니메이션이 되겠죠? 스탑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저장하겠습니다. 저장이 됐죠? 자, 그러면 실제로 탐색기를 한번 셔 가지고요. 이 파일에 보시면 여기에 하나의 단일 파일로 저장이 됩니다. 그렇죠? 자, 이거를 이름 바꾸기 하셔 가지고 뒤에 이 부분을 r a r 로 이름 바꾸겠습니다. 당연히 확장자를 바꾸면 그렇죠? 파일이 이상이 생길 수 있다 이런 경고 메시지입니다. 그래도 이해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저거 있죠? 뭐 네이버 같은 데서요 프로그램을 한번 다운받아 서 설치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프로그램이냐면 이 WinRAR이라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렇죠? 어떤 프로그램이냐면 이 프로그램이 되겠어요. WinRAR 다운받아서 제가 지 무료 판이니까 다운받아서 설치하죠. 어, 설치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런 다음에 이 부분을 가지고 같이 한번 작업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압축을 풀어보시죠. 마우스 오른쪽 하셔야되고요 세번째 거 있죠. extract, laser, p r i n t f o 에다가 압축을 풀겠다 이런 얘기죠. 그럼 압축이 풀립니다. 그 안에 들어가보죠. 그럼 어떻습니까? 오, 하나의 단일 파일이 아니었단 얘기죠. 그 안에는 이렇게, 어, EMP 또는 이 2D 텍스 어, 그림 파일이 있죠. 아까 전에 우리가 여기다 집어넣은 거 있잖습니까. 콜라보레이션을 보시면 어디 있었죠? 예, 패널에 보시면 이거 2번 있었죠? 2D 이미지 여기까지 들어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각종 심파, 에, 뷰 파일이 있죠. 하나, 두 개. 음, 자. 방향 틀린 거 확인되시죠? 그 다음에 XML 파일이 있고, 지오메트리 파일이 있습니다. 이 지오메트리, SMG 지오메트리 파일 안에는 뭐가 들어있을까요? 이 형상 정보가 들어있겠죠. 그렇죠? 예, 간단하게, 우리, 시작에 실행이 들어가셔가지고, 노트패드 있죠? 이렇게, 노트패드 하면 메모장이 실행이 됩니다. 메모장을 가지고, 파일을 한번 열어보죠. 열기하겠습니다. 제가 너무 깊숙이 숨겨놨나요? <laughs> 열 때마다 좀 불편합니다만 그래도 어쩔 수 없죠. 자 컴포저의 렉체 여기죠 안에 들어가면 어안 보이죠 텍스트 문서로 되어 있습니다. 모던 파일로 하신 다음에 지오메트릭 파일을 열어보면 이거는 이지, 거의 이진 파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지만 열게 보죠. 요 XML 파일이지 않습니까? SMG XML 파일. 이거 한번 열어보시죠. 요거는 우리가 이해 가능합니다. 이거는 뭐냐면, XML 파일이에요. 그러니까, 음, 여러분, 그, 홈페이지 만들 때, HTML 언어라고 아시나요? 우리가 네이버나 다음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이제 HTML 언어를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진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소스 보기로 하시면, 이런 거, 꺽쇠. 이런 게다 태그예요, 태그. 태그라고 합니다. 근데, XML, HTML 언어 같은 경우는 태그가 한정돼 있습니다. 뭐, 한 200개 정도. 그렇죠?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내용 웹페이지에 어떤 내용을 기술하는 언어가 어 그렇죠. 하이퍼텍스트 언어. 그렇죠? 하이퍼텍스트 HTML이랑 항상 하이퍼텍스트 마크업 랭귀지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그렇죠? 니까 그러니까 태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거 가지고 우리가 표현하자고 하는 것을 다 표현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어디서 만들었냐면 W3C, 월드 와이드 웹 컨소시엄에서 차세대 인터넷 언어 XML 언어를 만들었습니다. XML 언어랑선 이런 태그를 내 마음대로 정의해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 내용을 포함하고 있는 파일이랑 그 내용을 표현하는 구조를 표현하는 파일이 틀리게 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안에는 뭐가 들어있다는 얘기죠. 실제 소스가 들어있다고 보시고 이 소스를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는 이 SMG XML 파일을 가지고 표현해 준다. 이게 설계도라고 보시고 이거는 뭐다? 어떤 집을 짓기 위한 재료들. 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러 이런 재료들을 활용해서 이 설계도에 따라서 표현을 하면 열어보면 이렇게 파일이 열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죠? 그러니까 XML 언더를 조금이나 아시는 분들은 아마, 아, 이게 무슨 말인지 금방 이해될 텐데, 잘 모르시는 분들은 아마 조금 생뚱맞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하여튼, 그렇죠. 우리가 흔히 쓰는 워드 있죠. 뭐 MS 워드나 엑셀이나 파워포인트 이런 것들 같은 경우에도 다 XML로 저장하는 기능이 다 들어있습니다. 그 말은 다른 파일, 그러니까 엑셀에서 작업한 내용을 MS 워드나 파워포인트에서 열어보고 싶어요. 그럴 때는 XML 파일로 저장하셔 가지고 부자 된 문서를 만들어서 열어보시면 또 다른 열릴 수 있다 이렇게 보셔도될것 같습니다. 자 설명이 좀 길어집니다만. 좀 정리를 하자면요 여러분한테 지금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파일은 뭐다 smg 파일입니다 그리고 이 smg 파일은 일종의 집합 파일이다 그렇죠 구조를 정의하는 문서와 나머지 지오메트리 또는 시나리오 또는 뷰를 정의하는 파일들이 한꺼번에 들어있는 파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시나리오 라든지 m s g p u 이 파일은 여러분 못 보셨죠 이두 개는 보고 있는데 자 이런 것들은 이제 기능이 더 추가되면 추가될수록 이런 파일들이 추가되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이 이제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패키지 파일입니다. 여러분, 이런 거 있죠? 파워포인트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를 2007버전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물론 뭐 2013버전에서도 여러분 열어, 열어보실 수 있죠. 네. 자, 이렇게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죠. 내가 2007버전으로 집에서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맞죠? 그렇죠? 그리고 내 컴퓨터에 있는 글꼴들을 사용해서 또 인터넷상에서 다운받은 글꼴들을 사용해서 열심히 네네. 예쁘장하게 화려하게 미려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그걸 가지고 이제 USB에 저장해 가지고 다른 컴퓨터, 회사라든지 다른 강의하는 장소에서 그 파일을 열어봤을 때 정상적으로 열릴 수 있을까요? 가정을 해보죠. 그쪽에 파워포인트 안 깔려 있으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당연히 안 열리겠죠. 깔려 있는데 그쪽에 내가 가지고 있는 글꼴이 없다 그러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당연히, 걸걸이 기본 걸걸로 치환돼서, 그렇죠? 내가 열심히 작업했던 게, 그렇죠? 아, 무산이 되는 경우가, 아, 실망스러운 경우가 상당히 경험이 있습니다. 음, 저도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laughs> 열심히 했는데, 강의가서 파일을 열어봤더니만, 기본 걸걸로 다, 또걸걸 크기가 틀려져가지고, 황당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파워포인트에서도 그런 상황에 대비해서 어떻게 한다고요? 어, 여기 보시면 어디 있을까요? 계인가요계시해 보시면 c d 용패키지로 만드는 기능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볼까요? 예, 이름 넣는 거죠. 예, 폴더로 한번 해볼까요? CD로 따로 하지 말고요. 자 바탕화면에다가 저장을 하겠습니다. 예, 포함하시겠습니까? 그냥 계속 예하겠습니다. 문제는 지금 단계에서는 왜 그렇죠? 예, 뭔가 좀안 되는 것 같습니다만 뒤에 뭔가 더 추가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도 계속 예 눌러보죠. 예예예. 그러면, 예, 뭔가가, 자, 만들어졌죠? 예, 닫게 하겠습니다. 일단, 바텀을 한번 볼까요? 어디 있을까요? 제가 바텀에 저장해 놨는데. 엉뚱한데 저장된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요. 예, 보내기, 게시, 시 d 형 패키지. 그렇죠? 어, 파일을, 여기 파일을 더 추가할 수도 있습니다. 폴드에 예, 복사하겠습니다. 찾아보기. 자, 바탕화면, 직접 문서에 저장된 것 같네요. 그렇죠 그럼 문서를 그냥 이 상태에서 문서를 한번 볼까요? 요, 프레젠 s e n t c d 라는폴더 있죠? 그폴더 안에 보면, 아, 폴더가안 보이나요? 이폴더를 여기서 열어보죠. 열기 해보면, 어, 정상적으로 안된것 같습니다. 일단은, 바탕화면에다 그러면요. 다시 한번 확인, yes. 계속 해보죠. 자, 저장되고 있죠 예, 닫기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만들어졌죠 그 안을 열어보면 이런 식으로 파워포인트 원본 파일뿐만 아니라 이거를 파워포인트가 설치 안 됐을 때를 대비한 뷰어 파일 그리고 각종 예, 라이브러리 다이나믹 링크 라이브러리 파일까지 DLL 파일까지 같이 저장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CD를 구워진다고그러면 c d 는넣었때 자동 실행될 수 있도록 오토런 파일까지도 담겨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죠 그리 나오려면 그쪽에서 파워포인트 깔려있다, 안 깔려있다, 아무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이 컴포저 프로그램에서도 다른 컴퓨터에서 열어왔을 때, 컴, 그쪽에 컴포저라는 프로그램이 설치 안 되어 있으면 열어올 수 있나요? 없죠. 그렇지만 최소한 시연은 할수 있어야 되니까, 파일에서 어떻게 하냐면, 음, 여기는 게시에 있나요? 어디 있었죠? 예, 다른 이름을 저장해보시면, 요거는 smg 파일로 저장하는 겁니다. 요거는 패키지 파일로 저장하는 거예요. 그렇죠? 자, 패키지로 누르셔 가지고 새 폴더를 만들어 볼까요? 아, 여기다 만들지 말고요. 제가 여러분한테 드릴 거니까 여기 프랙티스의 오픈 옵션에 새 폴더 만들죠. 자, 패키지 파일즈라고 하겠습니다. 그 안에다가 한번 exe 파일로 저장이 됩니다. 저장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어떻게 되겠습니까? 저장이 되겠죠. 예. 저장된 파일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 그러면 아마 여러분이 쉽게 패키지라는 게 뭔지 아실 것 같아요. EX 파일입니다. 자동 실행 파일. 자동 압축으로 풀리면서 실행되는 파일입니다. 더블 클릭해 보시죠. 그러면 이렇게 뭐가 실행이 되는 거죠? Composer Player라는 프로그램이 실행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신도 확인할 수 있고요. 마우스 오른쪽 하셔가지고 일종의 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파워포인트의 뷰어처럼 이것도 일종의 뷰어라고 보셔야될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하신다고 그러면 아마 충분히 여러분, 아, 패키지 파일이라는 것이 어떤 파일인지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만 아나요? <웃음> 저, <웃음> 여러분, 이해하시겠죠? 그러니까, smg 파일, 3db와 composer p l a y 실행 파일, 그리고 간단한 플레이어 e r 도마 파일, 이런 것들이 되어 있는, 들어있는 통합 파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대방 컴퓨터, 다른 컴퓨터에 어떤 3D, 어, 컴포저 프레임이라든지 컴포저 플레이어 프레임이 설치되어 있는 환경에서도, 그렇죠. 열어볼 수 있는 거죠. 이것도 확장자를 RAR로 바꾼 다음에, 여러분, 그, 추출해 보시면 그 안에 어떤 내용이 들어있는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이 조금 개념적으로 알고 계셔야 될 부분이 뭐냐면, 이 제품, 다시 말해면 SMG XML 파일이라고요. SMG 프로젝트 파일입니다. 자, XML 파일이 뭐냐면 일종의 구조화된 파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이제 그렇죠. 일반적으로 여러분이 쓰시는 거는 저장하실 때 SMG 파일로 저장해 쓰실 겁니다. 그렇지만 이제 여러분 홈페이지 한번 생각해 보시죠. 홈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홈페이지가 하나의 파일로 구성되어 있지는 않겠죠. HTML 문서가 여러 개, 뭐 간단하게는 수십 개, 뭐 수백 개가 될 수도 있죠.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페이지 개수가 많지 않겠지만 대기업 같은 게 어떻습니까? 그게 한두 개가 아니죠. 매칭 페이지 됩니다. 근데 그거를 주먹구구식으로 저, 어, 관리하진 않겠죠. 그러니까 폴더 구조를 만들 때, 계층 구조를 만들 때이 메뉴를 클릭하고, 메뉴 하나 클릭하고 또 클릭하고 클릭했을 때 이렇게 체계적으로 어떤 정보를 찾아가게끔, 구조화되게끔 이렇게 설계를 해야 될것 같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어, 대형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SMG 파일로 저장해서 쓰실 수는 없겠죠 그렇죠? 그래가지고요 우리가 어떻게 했냐면 풀세트든 다시 말하면 체계적으로 분류되어 있다 이런 개념을 쓰게 됩니다 이건 개념입니다 파일 유형이 아니라 그렇죠? 체계적 분류라는 것은 일종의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결국 뭐냐면 SMG XML 파일 이 안에는 그렇죠? 당연히 SMG XML 파일이 있겠죠 네. 그 안에 보시면 각종 시나리오를 관리하는 그렇죠. 시나리오 정의에 포함된 XML 파일하고 뷰 정의가 포함된 XML 파일 그리고 이 안에는 다시 또 신을 관리하는 파일들 이런 것들이 들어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 s m g x m l 파일 밑에 그러니까 이게 이제 메인 초기화면이라 보면 초기화면 밑에 서버 메뉴들이 이렇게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안에 지오메트리 파일들이 또 있을 수 있겠죠. 이두 개는 이름이 같아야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런 식으로 하시면 이렇게 좀더 체계적으로 분류할 수 있다는 얘기죠. 일종의 분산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개의 SMG XML 파일과 SMG g e o m e t r y 파일을 가지고 있는 컴포저 어떤 체계적인 어떤 분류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컴포저에서 이걸 어떻게 저장하냐면 이걸 한번 저장해 볼까요? 파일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겠습니다. SMG XML 파일로 한번 저장해 보자. 새폴번 만들어 볼까요? SMG XML 파일 그 안에다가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요. 이것도 한번 압축을 풀수 있을까요? l e c t i o n c o m p o s e Option에서요. 여기 있죠? 아, 이건 압축 풀 필요도 없네요. 그 안에 자동적으로 떴습니까 체계적으로 분류되어 있는 파일. 다시 XML 파일, v i e 파일, 시나리오 파일, Geometry 파일 쭉 들어있는 거죠. 그 외에 각종 뭐가 들어있습니까? 이렇게 시나리오 파일을 드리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게 이제 하나의 프로젝트라고, 하나의 어떤 체계적으로 분류된 파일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게 지금 프린트 관련된 정보다. 근데 오피스에 이런 프린트만 있나요? 아니죠. 팩스, 도 있을 수 있고, 뭐, 음, 의자에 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그렇죠. 책상에 있을 수도 있고, 그런 여러 가지 어떤 구성품에 대한 파일들이 이런 게 여러 개 생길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그렇게 본다고 그러면, 그 오피스, 회사 자체는 뭐가 되있습니까 일종의 프로젝트 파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 이상의 컴포저 제품 파일, 다시 말하면 어, SMG XML 파일이 여러 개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렇죠? 일과프로젝터 파일로 구성된 다중 파일 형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예보다는 예 그러니까 이 파일이죠. 요런 구조를 좀더 체계적으로 분리는 그러니까 이 안에 이 밑에 있듯이 이 옆에 또 있을 수도 있다는 얘기죠. 이 옆에 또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이게 이제 가장 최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규모 프로젝트에 있어서는요. 그러니까 SMG 프로젝트 파일은 프로젝트를 구성하는 최상위 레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 인벤터를 좀 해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그냥 새로운 문서를 만들어 작업하는 경우도 있지만은, 처음부터 프로젝트 환경 설정을 구성하신 다음에, 라이브리는 어느 폴드에 있고, 그렇죠? 재지는 어느 폴드에 있고, 파일은 어느 폴드에 전할 것인지. 그렇죠? 그런 프로젝트 파일을 구성해가지고, 좀더 체계적으로 파일을 관리할 수 있고, 구성할 수 있고 그렇죠. 대규모 프로젝트를 작업할 땐 그렇게 또 하셔야 되는 것처럼 이컴포즈 같은 경우에도 그런 작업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처음 공부하시는 입장에서는 이 유형에 대해서 이해하지 않으셔도 되겠지만은 개념적으로 아 SMG 파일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유형의 파일이 있고 그리고 컴포즈에서도 프로젝트 파일로 저장할 때는 다른 걸 저장하셔가지고 여기 프로젝트 파일로 저장해 보시면 됩니다. 한번 저장해 볼까요? 자 SMG 어, 프로젝트 파일즈라고 있습니다. 이 안에다가 한번 저장 누르면 다연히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이 안에 보면 프로젝트 파일이 있고 이 프로젝트 파일 밑에 폴더 하나 만들어지면서 그 안에 뭐가 들어있겠습니까? 아까 전에 봤던 이, 어디있죠? XML 파일이지 않습니까? 요 부분이 그대로, 목록으로 볼까요? 이 파일들이 그대로 이 안에 들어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시죠? 그러니까 이런 게 여러 개 있을 수 있다는 얘기죠. 프로젝트 파일 밑에는 이런 폴더가 여러 개 생길 수 있다는 얘기죠. 이거는 레이저 프린트 폴드 팩스에 대한 거, 뭐, 책상에 대한 거, 의자에 대한 거뭐뭐 뭐, 그렇죠. 네, 그런 구조로 관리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조금 말이 길어졌습니다만은 여러분이 반드시 이해해야 되는 거는 이 s m g 파일이 그만큼 중요하다. 이게 하나의 단일 파일이 아니라 내부에 들여다 보니까 속을 들여다 보니까 여러 개의 파일로 구성되어 있구나. 그런 개념은 찾고 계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파일 불러오기 옵션에 대해서 같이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